자, 안녕하세요. 김유리가예요. 오늘 제가 이거를 받았어요. 짜잔. 이런 상자를 받았는데, 와, <laughs> 뭔가 궁금해요. 아, 이 상자를 왜 받았냐면요. 왜냐하면 제가 그, 뭐, 장애인 그 교육 같은 거 배웠거든요. 그래서, 어, 거기에 소감을 제가 잘 적어가지고, 그래서 받았습니다. 오늘. 오늘 마치자마자 받았어요. 와, 제 생각에는 컵인 것 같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그러네. 컵이네, 컵. 오늘 날씨가 그래도 괜찮네. 어, 오늘도 똑같이 이 길에 걷고 있고요. 지름길에 갈 겁니다. 조금 앞으로 가면 이제 지름길이 보일 겁니다. 자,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짧게 찍었고요. 오늘은 제가 교육을 받았는데 그 소감을 잘 적어가지고 그래서 이 상자를, 이 컵을 받았다는 거 알려줬습니다. 오늘은. 그럼 오늘은 영상은 끝!